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 빠숑입니다. 해가 바뀌고 봄이 되면 또 새로운 스타일로 입고 싶어서 쇼핑 욕구가 드릉드릉 하잖아요. 지난 영상 자라에서 산 옷이랑 한 달 동안 제가 뭘 샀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블러썸 H 컴퍼니에서 카고 팬츠를 샀어요. 가격도 좀 꽤 했어요. 거의 이십만 원 넘었는데 올해 카고 팬츠가 유행인데 제가 본 카고 팬츠 중에 가장 예쁜, 짜자잔! 색감이 되게 특이한 올리브? 뭐 약간 겨자색 같기도 하고 봄 웜 톤인 저한테 잘 어울리는데 이건 겨자색은 가을 웜 톤이신 분한테도 예쁜 컬러잖아요. 이게 벨트가 이렇게 같이 내장되어 있고요. 꽤 두꺼워요. 안감이 있어서 꽤 두꺼운 에프더블유 카고 팬츠거든요. 그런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 카고 팬츠가 좀 무게감이 있지만 그만큼 되게 탄탄하고 잘 만들어졌거든요. 요즘 카고 팬츠는 끝에를 two-way로 넓게도 또 이렇게 조거 스타일로 이렇게 점매서 페이퍼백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두꺼운 팬츠가 필요해서 샀거든요. 카고 팬츠 중에서는 이렇게 포멀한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질감이에요. 올해 카고 팬츠가 런웨이에서 많이 보여서 좀 캐주얼하게 또 약간 포멀 스타일로 mix and match로 트위드 자켓이랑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봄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카고 팬츠를 사봤어요. 자라 에스에스 런웨이를 보고 가니까 유행템들이 보여서 한 벌만 사기는 좀 어려웠고 몇 벌 사왔거든요. 첫 번째는 페이크 레더 점퍼. 가격은 십만 구천구백 원. 색깔은 좀 먹색에 가까운 분위기 있는 컬러고요. 검정보다는 좀 빛바랜 듯한, 그래서 더 멋진 느낌이에요. 실버 컬러의 메탈 지퍼가 달려있고 버클도 있어요. 여기도요. 아, 지금 입어볼까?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상여자 스타일로 바뀌었어. <laughs> 여기 팔 부분이 약간 두꺼웠다가 좁아지는 스타일이에요. 쭉 절개가 곡선으로, 그 일자가 아니라 더 멋있었고요. 덕분에 먹색의 이 빛바랜 듯한 컬러가 더 많이 보이죠. 이번에 보테가 베네타에서 가죽을 아주 가볍게 천처럼 부드럽고 착용감 좋게 만들었는데 그 때문인지 페이크 레더가 이제는 정말 가벼워져서 자라에서 나오는 페이크 레더도 더 가볍고 부드러워졌는데 예전에 우리 그 스트리트 패션에서 이런 라이더 자켓 많이 봤잖아요. 그거 살려면 진짜 비쌌는데 이젠 자라에서 이렇게 시크한 레더 점퍼를 저렴하게 살 수 있다니 진짜 세상 좋아졌죠? 자라 홈페이지에는 롱 주름치마랑 같이 매치했던데 저는 카고 팬츠나 편하게 조거 팬츠, 추리닝 바지랑 같이 어그 신으면 정말 시크할 것 같아요. 카고 팬츠 나온 김에 제가 산 카고 팬츠 보여드릴게요.
이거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쇼핑백 안에서 이렇게 주름졌어요. 이 비스코스 소재인데 관리가 쉬운 것 같진 않네요. 저는 스몰로 팔만 구천구백 원에 샀고요. 이번에 펜디 런웨이에서 고급스럽게 반짝이는 네온 컬러 카고 팬츠도 나왔는데 좀 이렇게 포켓도 있어서 두껍고 부피감 때문에 걱정이셨다면 요렇게 플루이드 카고 팬츠 추천해요. 실추성 있는 고무에 이렇게 스토퍼로 좁게 연출할 수도 있고 풀으면 이렇게 와이드해져서 평소에 자라 팬츠가 길어서 부담이신 분들은 이렇게 좁혀서 기장감 짧게 연출할 수도 있어요. 음, 이거 자체가 좀 얇으니까 코트에다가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더 로우 런웨이에서 레이어드한 것처럼 목폴라나 하이넥 상의에 니트, 팔 잘린 베스트 니트 입고 요거 같이 입으면 이렇게 뻔하지 않은 카고 팬츠 스타일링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데님 크롭 베스트. 이거는 크롭 중에서 정말 짧아서 배가 아니라 가슴 쪽에 가까운 그렇게 짧은 크롭 베스트거든요. 디젤 런웨이에서는 bra top 진만 단독으로 입고 자라 모델 컷은 하얀색 탱크탑만 입었는데 배는 자신 없지만 또 유행을 놓치기 싫은 저는 하얀색 이런 반팔티나 목폴라에 매치하려고요. 스타일링 팁으로는 이런 건 너무 캐주얼하니까 자켓이나 아니면 슬랙스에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카고 팬츠나 와이드 팬츠에도 예쁘겠다. 아! 아 그리고 제가 요거 샀어요. 청치마. 팔만 구천 원 S 사이즈로. 청치마의 문제점이 그거 아니겠어요? 날씬해 보이면 답답하고 퍼지면 뚱뚱해 보이는. 근데 이건 랩 스타일이라 어, 포켓도 있네. 랩 스커트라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았다. 편하면서 부해 보이진 않는 청치마예요. 제가 자라를 이틀 동안 갔었는데 첫날에는 약간 플레어 청치마가 메인에 디피되어 있었고 두 번째 갔을 때는 이 청치마로 바뀌어 있었어요. 청치마가 얇으면 흐물흐물하잖아요. 요거는 적당한 두께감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서 예쁘다. 이렇게 치마를 사니까 양말이 자꾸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또 봄이니까 몇천 원으로 styling up해주는 이렇게 예쁜 양말들로 골라왔는데 아, 여기서부터는 쉽겟 어플로 지원금을 받아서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양말도 패션이잖아요. 먼저 제일 따뜻한 것부터. 너무너무 예쁜 울 양말이에요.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지금 신기도 좋고 목이 어, 높은 줄 알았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레터링이 너무 귀여워요. 이게 세련됐죠? 이건 질감이 너무 따뜻해서 요즘 신기 좋겠어요. 이게 두께감이 좀 있지만 부피가 크고 막 밀도가 쫀쫀한 그런 스포츠 양말 정도의 두께는 아니라서 신발에 구애가 없겠네요. 이렇게 접어 올린 그런 생지 데님에도 예쁘겠다. 이거 몇 개 살까 그랬다. 아, 여기 더 샀네. 이건 블랙으로. 똑같은 스타일인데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이 타오바오에 보니까 아더에러 제품이 있더라고요. 아더에러.
레깅스도 예쁘겠다. 이제 봄이 되면 좀 얇은 양말이 필요하잖아요. 곰인형이 너무 예뻐서 이거 사봤어요. 이런 캐릭터들이 옷 입을 때 포인트가 되겠어요. 요즘 카고 팬츠 반바지로 또 유행인데 이십 대이신 분들은 여기에 카고 팬츠 또 크로스백에 흰 운동화 신으면 너무 예쁘겠네요. 아, 당 떨어져서 과자 좀 먹고 있는데 완두콩 과자인데요. 그대로 그 알이 있어요. 너무 특이하죠? 누구나 칩이라는 건데 너무 맛있어. 이거 에다마메 이거 뭐지? 그대로 완두콩을 과자로 만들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제가 배고플 때 집에 있으면 자꾸 먹어서 나갔더니 바깥에서 맛있는 거 왕창 사왔거든요. 뭐 딸기, 고구마 굉장히 여러 가지 무화과까지 다 말려놨는데요. 이거 과자 대신 먹기 좋아요. 제가 강아지를 키우면서 좀 필요한 물건들이 많이 생겼는데 우리나라는 반려견 용품들이 정말 비싼데 타오바오에서 갖고 오는 물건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제가 타오바오에서 사봤거든요. 이렇게 생긴 강아지 캐리어를 샀어요. 색감도 고급스럽고 헉, 괜찮죠? 이렇게 어깨에 멜 수도 있고요. 딱딱하고 이 높이가 좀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겨울이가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메고 강아지 데리고 다니다가 뭐 제주도나 비행기 타고 여행 갈 때 차에서 카시트처럼 쓰고 이거 탈부착도 되거든요. 가방을 올려둘 수도 있어서 여러모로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컵 너무 귀여워서 라떼 마시면 좋겠다 해서 샀는데 사이즈가 좀 되네요. 되게 조그말 줄 알았더니 사이즈가 딱 라떼 마시기 좋은 사이즈. 요즘에 제가 매일매일 라떼를 마시는데 소화가 안 돼서 좀 유당 분해 우유랑 그 네스프레소 만들어 먹으니까 돈이 많이 절약되더라고요. 그래서 홈카페 기분 내려고 사봤는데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레트로 감성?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레터링이 적혀진 조개 같은 접시. 여기다가 크라상 같은 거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반지나 목걸이, 액세서리 올려놔도 되고 아, 카페 안 가도 되겠다. 이거 메이크업 브러쉬 거치대인데요. 자주 쓰는 브러쉬 이렇게 먼지 없이 위에다 보관하려고 이렇게 거치대를 샀는데 이렇게 안에가 구분이 되어 있고 돌아가거든요. 뚜껑 닫으면 먼지도 안 앉고 브러쉬 세척 기간이 좀 길어지겠는데요. 그 다음에 아주 예쁜 양산 겸 우산. 이게 미니백에도 들어갈 만한 사이즈 우산이 필요했거든요. 손바닥만 해요. 이렇게 우산 겸 양산. 이거 벚꽃 칼라. 요즘 우산 살려면 만 원 정도 줘야 되는데 훨씬 싸더라고요. 이렇게 갖고 다니나 봐. 지퍼를 열면 요거. 요것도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 요거는 베이비 블루. 색감은 요렇게 두 가지를 샀어요. 우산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네. 언제나 즐거운 언박싱 뜯다 보니 벌써 밤이 됐는데요. 음, 오늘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며 저도 여러분도 결국엔 다 잘 될 거예요. 짠!